구독, 좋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천황신녀 목단아씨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음력 삼월 한 달 운세에 대해서 띠별로 말씀드려볼게요. 이번 시간은 말띠분들인데 건강 먼저 말씀드릴게요. 특이한 점은 신경을 많이 쓰는 한 달이 될 수 있어서 장 걱정이든 잔신경이든 많이 쓸 수 있어요. 그거 외에는 몸에 큰 변화라든지 이상이 있진 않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 서른한 살 경오생 분들 재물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재물의 운은 열렸다고 봐요. 그렇지만 큰 운이 열리질 않았기 때문에 이럴 때 급히 마음먹고 일을 진행하시면 그게 분명히 손재가 따를 것 같아요. 참고하셔서 움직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일거리는 많이 들어올 수 있는 한 달이기는 한데 이번 달 안에 득이 크게 되진 않으실 것 같아요. 일만 많은 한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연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연애운은 오해가 좀 쌓일 수 있는 한 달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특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두 사람의 문제로 싸우기보다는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다툴 일이 좀 있으실 것 같고 또 괜한 사람들의 북적거림 때문에 이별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마흔세 무오생인데요. 재물운은 내가 하는 만큼 들어오는 한 달이라서 그 이상도 그 이하도 되지 않으실 것 같아요. 일적으로는 주어진 일 외에 큰 욕심을 부리지 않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현재로서는 있는 위치에서 크게 움직이지 않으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연애운에서 말씀을 드리면 유혹이 많은 한 달이에요. 그렇다는 거는 기존에 있는 사람도 있지만은 새로운 사람으로 인해서 두 사람을 두고 고민을 한다거나 단 한 사람을 두고 고민을 하기보다는 요 여러 사람들 때문에 고민할 일이 있을 수 있어서 유혹이 많은 한 달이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예민한 한 달이기 때문에 별스럽지 않은 일로 좀 다툼이 나로 인해서 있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랄게요. 자, 다음으로 오십오 세 병오생 분들인데요. 이번 한 달은 금전이 그래도 생각한 대로는 들어올 수 있는 달이긴 하지만은 그 이상을 뛰어넘는 재물운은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받은 것만큼 또 베풀어야 되는 한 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달은 금전에 대한 욕심은 조금 버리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고요. 일적으로는 그래도 좀 상호관계가 잘 움직여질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.
연애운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그래도 무난하게 갈 수 있는 한 달인데요. 서로가 미워서 서로가 나빠서 싸우기보다는 아무래도 식구 문제든 가족 문제든 그런 걸로 좀 우환이 서릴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다음으로 육십칠 세 올해 갑오생 분들. 이번 한 달은 재물운을 찝자면 문서 때문에 좀 골치가 아픈 한 달일 수 있겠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큰 금전이 이동하는 한 달이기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면서 문서가 나가야 되지 득이 되면서 문서가 나가진 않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한 달은 금전을 사이에 두고 사람 간에도 소송이든 관재든 구설이든 이런 부분으로 금전 싸움이 좀 나실 수 있는 한 달이라고 봅니다. 그 전의 일이라 하더라도 이번 한 달에는 해결이 되는 한 달이 아니라고 보는 거죠. 일적이라고 한다 그러면 실패수도 조금 있는 한 달이기 때문에 내가 받은 만큼 일 처리가 제대로 되질 않는다든지 아니면 상대가 약속을 덜 지켜준다든지 그런 걸로 좀 속상할 수 있겠어요. 자, 연애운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번 한 달은 좀 다툼이 많은 한 달이에요. 그렇다는 거는 서로 사람으로 인해서 많이 속상한 달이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직성이 많이 오르는 한 달이기 때문에 나도 상대에게 실수가 되고 상대도 나에게 실수가 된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말띠분들은 의식도 많고 식복도 많아요. 단지 좀 결단력이 부족한 점이 흠이 될 수도 있는데요. 이런 분들은 맑은 하늘에다 기도를 드려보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